오케이, 됐어.
어.
판단.
제가 먼저.
심사위원 아니 심사위원
아, 그럼 제대로 안 해준단 말이야.
심사위원.
심사위원.
자,
이거, 이거, 이거 노래가 넘어가나요? 아, 패스하고요. 자, 갈게요.
그지 않아? 심사위원 알아야지.
아,
껌이지. 껌이지 이거는.
바람에 이거 알죠?
어.
맞춘 거죠, 이거?
네.
설레.
제대로 불러야죠.
오늘부터 우리는 널 향한 설레임은 아.
정답!
질투나요, baby.
오, 같이 한 불러주세요.
Baby, baby, baby.
네.
아니 아니 가사 아, 제목을 하면 안 되지.
음, 어, 아. 음, 어, 아, 예. 너에게 빠져들었어.
정답!
어?
어? 많이 안 해.
어떻게 내가 움직일 수 없게 너 우, 아, 오.
정답! 다 하네.
어? 음. 하, 핑크, 딴다다다다다다다. 딴다다다.
탈락.
하, 핑크, 하, 핑크, 다다.
탈락이야? 아니, 아니, 탈락이야, 탈락이야.
탈락, 탈락.
이런 식.
<laughs> 이런.
아, 리멤버, 너는 눈일 때야, 누나, 누나, 누, 누나, 누나의.
어?
지금 맞는 거예요?
뭐죠?
가사를 너무 몰랐어.
춤추는 나는 까탈레나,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아, 이거
네, 정답.
그리고
지문이 별로 없네. 잘 안 넘어가네요.
<laughs> 아, 시간 끌지 마요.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왜 이건 나도 아닐까?
네, 정답.
너와 함께 있...
어?
아브라카 어 맞나? 아브라카다브라 다 이루어져라. 어 아브라카다브라 이루어져라. 어 내게 주문을 걸었다. 어 Shake it, you shake it.
Everybody shake it.
오, 정답 해주셔야죠.
왜 욕을 하시고 그래요?
Shake it, shake it. 이거 맞는데?
아, 근데
아, 맞았죠, 그러면?
어? 그 디제이분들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아니요.
그러니까, 아니지.
아니요. 새끼.
뭘 아니야, 맞아.
자,
어, 어, 그래. 어디 한번 해보자.
다른 노래 부른 것 같아.
너도 가봐라.
자, 제가 가나요?